안녕하세요. 오늘 카메라를 왜 켰냐면 제가 이제 아침에 지금 8시 반이거든요. 이제 아침에 선배랑 디자인 레슨 받고 오늘 선배 레슨장 가서 제가 오랜만에 야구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바로 가시죠. 네, 선배 레슨장 왔고요. 선배랑 같이 레슨 받고 야구 레슨장에 왔습니다.
야, 글러브 팔아. 하나 없어 이제?
아, 역시. 네, 형 근데 오랜만에 감각이 없다, 손에.
맞아, 원래
손에 이 체질 느낌이 없는데? 아, 살아있다, 아직. 살아있다.
복귀 하나요?
아, 왜 이렇게 느려? 근데 아니, 안 보인다.
안 보여? 에이.
아, 헤이! 백핸드.
예.
아!
에이.
알았어.
하이. 오, 111.
내가 내일 팔을 못 들 것 같아서 그래, 지금.
괜찮아, 어차피 야구 안 하잖아 이제. 오, 113. 오, 116.
아, 조금씩 조금씩 올라간다.
120 안 나오나? 와우! 하나 더, 120 가자, 120.
아, 팔 개 아픈데, 진짜?
맞아, 120. 어이.
라스트. 아, 진짜 팔 개 아프다, 와.
자, 라스트 하나, 마지막.
라스트.
하체부터 쭉. 이야.
아, 이게 max다.
Max.
아!
그렇지. 135. 정타구 맞아요.
내가 야구를 하면서 우진이 형 공도 쳐봤고 뭐 정해영, 김진우, 강백호 형 볼 이런 거 다 쳐봤는데 진짜 원탑은 누군지 알아?
누군데?
기아의 김기훈.
임기훈.
진짜로.
이렇게 와? 딸려와?
아니 공이 타석 딱 들어가잖아. 그때 한참 50이닝 무실점하고 있었어, 김기훈 형이. 딱 타석에 들어갔는데 쳤고 팡 하는데 공이 분명히 여기 앞에 있었거든? 들어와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어? 칠 수 있겠지? 하고 다시 이제 타석에 들어가서 똑같아 이러고 3개 보고 삼진 3개 먹고 나왔어. 김기훈 형한테 삼진 3개 먹었어 1학년 때.
진짜? 진짜? 야! 132! 나 리백스라 쳐봐야겠다.
이게 max 아이가?
연낭 하나 한번 쳐봐야겠구만.
에이!
못 봤어?
좀 높았던 것 같은데?
쳤다 볼.
와. 와. 선배 레슨장에서 이제 운동 끝나고 집에 왔는데요. 제 야구 선배가 군대에 갔었거든요. 근데 이제 첫 휴가 나와가지고 계속 지금 안산으로 빨리 오라고 해가지고 지금 바로 안산으로 달려가야 할 것 같습니다. 술을 안 마실 것 같고 차를 제가 들고 가니까 빨리 가볼게요. 아 진짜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이게 맞아? 이게 맞는 거야? 아, 어이 군인! 군인 한마디 해.
충성.
아니 집을 안 보내줘, 집을. 맞는 거야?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
빠빠이.